안녕하세요. 오늘은 9월 13일이고요. 자, 능이정찰, 송이정찰 뭐 여러분들 많이 하시고 계신데 저 역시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열심히 다니고요. 다음 주부터는 본격적으로 또 계속 정찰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충성! 자, 무조산 정대화입니다. 자, 오늘은 자, 송이버섯이 보고 싶어 가지고 24년도 작년에 개척해 놓은 곳에 왔는데, 자, 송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본송이는 아니고요, 여름송입니다. 자, 갈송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갈송이는 이렇게 본송이보다는 좀 길이가 대가 작아요. 하지만 개체수는 지금 꽤 되는 것 같아요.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자, 2025년 맞고요. 송이버섯 보이시죠? 자, 지난해 여기서 꽤 많이 땄던 곳인데 올해도 꽤 많이 나왔는데요. 저는 예전 사진 갖고 장난치진 않아요. 자, 놀면 뭐하니 25년도 서울가요제 지금 뭐 인기리에 지금 예선을 준비하면서 본선이 코앞인데 아주 너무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박명수와 박영규 두 분의 케미가 아주 너무 재밌고, 유재석 씨가 사회 보는 거 너무 웃기죠. 보면서 엄청 웃고 있습니다. 자, 25년도 인증되셨죠? 자, 갈송이에요. 이 자리는 좀 빨리 나오네요. 자, 강원 북부입니다. 저 아래로 또 가볼게요. 자, 여기도 갈송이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자, 이놈은 이제 나오고 얘는 컸고 그러죠. 같은 자리인데. 자, 이제 또 대가리 또 살짝 고개를 들고 있는 녀석이 있는데 여기는 좀 아래쪽에 있어요. 아유, 귀엽죠. 이제 나와요. 이 녀석은 나중에 능이를 본격적으로 나올 때 한번 와서 얼마나 컸는지 확인할게요. 자, 이제 송이를 한번 2025년 첫 송이를 한번 따보는데 얘는 대가 갈송이의 특징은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짧죠? 쇼다리. 이거는 그렇게 뭐 봐요. 아주 애기잖아요. 이게 요런 거. 야, 그냥 더 커. 너는 이렇게 해도 클 놈은 크니까 확인시켜 주려고 한번 해봤고요.
자, 요거는 아마 썩을 수도 있어요. 크다가 일단 하나 큰 거, 약간 핀 거 하나 득템. 여기도 이렇게 고개를 들고 있죠. 제 갈송이는 먼저 나와가지고 이제 생을 마감할 듯 합니다. 여기도 갈송인데 이게 다 큰 거예요. 요만해. <laughs> 웃기죠. 얘는 근데 대 길이는 더 기네요. 그죠? 아까 처음에 본데 여기가 꽤 많이 나오는 자리인데 2차로 나오겠죠? 여기 다 폈어요. 얘네는 이번에 안 왔으면 다 썩었을 거예요. 얘는 못 먹을 것 같아. 내년을 위해서. 여기 있죠? 역시 쇼다리. 대가 작아. 일단 이렇게 4개. 아까 상태가 좋았던 송이를 여기 3개 있는 거를 한번 따볼게요. 자, 여기 있죠. 이렇게 해서 밑둥은 좀 묻어주면 괜찮습니다. 요것도 상태가 안 좋아. 요것도 돌아가. 자연으로. 얘도 뭐, 이거는 찌개용밖에 안 될 것 같아. 나중에는. 여기 있고, 요것들은 상태가 괜찮아요. 그죠? 그 중에 좋은 거. 오, good입니다. 요거는 Good. 이것도 정면을 묻어주고, 요건 크네요. 오유, 요거는 뭐 가을송이처럼 그래도 기네. 오, 좋아 좋아. 요것도 밑둥을 묻어주고, 또 요 자리에서 4개, 5개인데 요놈은 이제 자연으로 돌려보내줬고요. 여기 있죠? 얘는 생을 마감해요. 얘도 그러고 좀 일찍 나온 것 같아요. 얘네들은 역시 자연으로 돌아가라. 그래서 오늘 갈송이 가져갈 만한 거는 여기도 있죠. 여기 나오고 있죠. 그래서 갈송이지만 한 번에 다 안 나오고 순차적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아, 귀여워. 그죠? 너무 귀여워. 오늘 가져갈 거는 4개.
요것도 다 컸어요. 이제 비가 와서 또 비 오면 썩어서 아쉽지만 가져가는데, 귀엽다 송이들이. 그래도 뭐 송이버섯입니다. 누가 뭐래도 응? 자연산 송이버섯 맞죠? 자, 한 자리에서 그래도 작은 거가 안 크는 바람에 지난해보단 덜 땄지만 그래도 이렇게 가을 송이를 채취했습니다. 2025년 축하해 주십시오. 놀면 뭐하니 산에 가야지. 서울가요제 보면서. 자, 올해는 추석이 10월입니다. 늦기 때문에 능이도 늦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도 정찰 부지런히 다니십시오. 열심히 다녀야 뭐 남들보다 빨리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송이버섯 소식이었습니다. 와, 좋다. 송이향. 무조산 사랑해요. 아, 능이 보러 가야 되는데, 자, 보라싸리가 아직 큼지막합니다. 대물굽 여기도 엄청 큰데 어제 비가 와가지고요. 안 그러면 상태가 좋았을 텐데 비에 젖어서 그러네요. 능이 포인트처럼 돼있죠. 능이 자리는 아직 멀었고, 보라싸리들이 이렇게 머리풀 사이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하면 힘드니까 나중에 하산길에 가져갈게요. 자, 기계 소리가 나는데 인도를 닦나 봅니다. 자, 꾀꼬리 버섯 진짜 맛있어요. 작지만, 야, 이거 소고기나 삼겹살에 구워서 후추하고 소금 뿌리고 깨 참기름이나 들기름 뿌려서 드셔보십시오. 예술입니다. 꾀꼬리버섯 식용입니다. 너무 맛있어요 이거. 자, 2025년 첫 노루궁뎅이가 제법 튼실하게 컸습니다. 아, 이거 맛있죠?
후추하고 기름장 뿌리고 이것도 역시 소금 좀 뿌리고, 들기름, 참기름 살짝 두르고. 근데 삼겹살 구울 때는 뭐 기름을 안 해도 되는데 같이 구워서 드셔보시면 끝내줍니다. 아주 위에 좋은 최고의 버섯 노루궁뎅이. 와, 득템. 한번 따보겠습니다. 이야, 깨끗하다. 아, 노루궁뎅이 하나 채취했습니다. 2025년 처음 노루궁뎅이를 만났습니다. 야호! 자, 두 번째 노루궁뎅이 또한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이쁘게 나왔습니다. 아, 이제 노루궁뎅이 나오는데 송이도 보고, 아, 참사리, 먹보, 그 보라싸리도 보고 능이자리 왔는데요. 아, 안 보입니다. 한 포인트 더 가보고 오늘은 빡셔요, 산행에. 자, 이따 또 인사드릴게요. 노루노루 궁뎅입니다. 자, 오늘 따온 꽃송이 버섯, 며칠 전 따온 먹버섯, 그 다음에 큰 꾀꼬리 버섯, 요걸로 오늘 차돌박이에다가 파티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연산 버섯 파티장으로 갑니다. 자, 오늘 따온 꽃송이랑 꾀꼬리, 먹버섯, 그 다음에 차돌박이. 뭐 고기 먹겠어요? 버섯 먹어야지. <laughs> 자, 오늘 대박 쳤습니다. 그 이유는 나중에.